또 하려고?
응, 응, 응.
됐어요?
네.
동영상에 사진이에요.
동영상.
동영상 있죠?
동영상에 제일 처음에 모가지를 잡고 얹고
나사방향. 응.
돌리고 이거 끼우고 얹고 한 번, 두 번 돌려놓고 이렇게 던지고, 이렇게 되면 내가 매달리면 못 내려간다고. 이쪽 여기 틀림없이 꺾어놓고, 그리고 발쪽 비춰봐요. 여기 발로 굴러본다고. 뜨나 안 뜨나. 이게 쭉 떠올라오면, 딸려오면 내가 다시 내려가야 되고, 그럼 이러면 이제 안정된 거지. 그 다음에 벽을 타고
들고.
발을 무릎 팍 대지 말고 최대한 벌려서, 그러고 그 다음에 코를 풀고 야금야금 내려가면 되고, 내려가다가 또 딱 걸고 또 내려가.
편집을 하야 돼.
양 사장님이 해봐요. 묶어봐라. 타지 말고. 지금 몇 번 봤죠?
응. 그치, 딴 사람 해봐야 돼.
힘들면 해야지, 내가 하면 안 되지.
이게 초보, 처음 배우는 사람들을 찍는 거라, 이제 처음에 얼마나 주물러 터치나 봐야지.
응.
어휴, 춥네? 이거는 아니지.
이거 샤클부터 걸고.
아니지, 저거.
이거를 이렇게 하고,
아니, 그게 아니지. 모가지 잡고, 모가지.
여기, 어딜 잡아? 여기를 잡고, 이렇게 하고, 한 번은 일로 돌리고, 이렇게 돌리고, 아니지.
저절로 돌리고, 아니, 사진이,
이렇게, 이렇게, 이게 돌리나?
그게 헷갈리는 거예요.
이 방향이 요 나사가 저쪽으로.
응, 응,
그래서 아까 얘기했듯이 코, 예? 코 올리고 여기서 올리고 이렇게 돌리고
응, 응, 응. 진짜.
그 다음에 이거 자꾸 끼고.
다시, 응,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예.
쉽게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이걸 잡아서, 이렇게 돌려?
예.
아이고.
이렇게 돌려?
예.
아까 내가 해놓은 걸 잊어버렸죠?
응.
뭐가 처음에 놔봐요, 로프를.
모가지
그러니까 이렇게 놓고, 예.
로프를 놔봐요.
여기를 자꾸 당겨서
여기,
팽팽한 상태에서 밑에가 딱 잡고 저쪽에다 얹어야지.
예. 이렇게,
앞에다, 손 앞에다.
여기다, 이거를
이걸 아니, 예, 그렇지, 예.
이렇게 돌리고, 하나는, 어떻게 돌려, 이거?
그렇지, 예.
다시 일로 와봐요.
그렇게, 그렇지, 그렇지, 예.
이렇게 돌리나? 예.
일로 와봐요. 이거 다시 봐봐요. 이게 이걸 맬 줄 몰라가지고 처음에 시작을 못하는 거라고. 그리고
응.
줄이, 이 줄이 팽팽한 상태에서 나사 방향 잡고 그냥 여기 턱을 잡아.
예. 아, 턱을 잡고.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잡아.
올려, 올려, 어.
응.
엄지손가락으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응.
이렇게 얹어놓으면 놓친다. 그러니까 턱을 딱 잡고 얹고 엄지손가락으로 잡은 상태에서 이걸 감는데 바짝 당겨 감아야 돼. 허술러 가면 안 돼. 그 다음에 이렇게 바짝 당기고. 그러니까 자기도 모르게 그렇게 힘이 딱딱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이제 가르쳐줘요.
응.
여기 잡고 엄지손가락 앞에다 놓고 몸쪽으로 당기고
저기 잡고, 응.
저쪽 손으로, 예.
위로 얹고,
응, 바깥으로 가서.
그리고 이제 이거는 항상 제가 낄 수 있는 위치에다가 미리 놓고
거기다 놓고, 어.
이게 꼬이지 않게 만들고 끼우고 끼워 놓고 나사 끝까지 돌리고 던지고 두 바퀴 돌리고 턱이 코가 빠지게 와, 이렇게 돼요.
밑으로 내려.
이제 다시.
이제 못하죠, 아직도.
이제 하지.
모르지, 머리가 좋아야 돼.
이게 그러니까 내가 자꾸 반복하는 이유가 뭐냐면 한 번 보면은 잊어버린단 말이에요.
머리는 그게 뭐.
그러니까 자꾸 예?
습관화가 돼야지 되지.
또 한 번. 모가지, 이게 팽팽한 상태에서 모가지를 잡고 엄지손가락 앞에다 놓고 이렇게 감고 당겨서 위로 감고 또 다시 당겨서 위로 집어넣고 위에서 밑으로.
예. 밑에서 위로. 예.
그리고 이제 이거 끼우고 나사 조이고
고개.
이거 끼우고 나사 조이고 집어 던지고
턱 밑으로.
코를 두 번 걸고 턱 걸리면 코를 빼고, 그리고 이제 기어 올라가서 이게 무게가 제대로 달렸나 둘러보고, 이게 안 딸려고 오면은 괜찮은 거니까.
코를 두 번 걸고. 위에. 탈렸나.
그 다음에 내려갈 때 벽을 밟는 거예요. 벽을. 그리고
그리고,
내려가고, 근데 이제 내려가면서 일을 해야지. 뺑기도 칠하고 실리콘도 쏘고.
아니, 주사 뿌린 걸.
양사님 한번 빼봐요.
이제 한번, 예.
네? 잠깐만요. 해볼 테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노가다 잡부에다가 이걸 하려고 그러면, 얘가 이거를 처음에 풀었을 때 이렇게 놓고 한다. 내가 받쳐놓고. 아, 자, 이거부터 준비를 해야죠.
예?
이거부터.
이거부터 어떻게 놓는 거예요?
여기다 걸쳐놓고, 아니 이것도 일단 이제 그 다음에 팽팽한 거 확인하고, 밑에 줄 팽팽한 거 확인하고, 그렇죠.
이거를,
그러고 바짝 당겨야 돼요. 그 허술렁허술렁 하면 안 된다고. 그냥 거기서 잡는 거예요.
응.
아니에요. 그렇게 돌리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게 하고, 이거를 밑에서, 이게,
그게 줄이 허슬렁해서 그랬다니까.
어떤 게, 이게? 아, 이게?
꽉 잡고, 예.
예, 내가 꽉 안 잡고 있으니까. 그리고 바짝 세워요.
응,
그게 풀리지 않게 바짝 잡고.
응.
그리고 이걸 세우라고, 이거를. 당겨봐요.
이거를?
아니, 이걸 당겨.
응, 이거를, 응,
자, 그렇게 잡고, 끼고.
이거부터 깨죠. 그렇게 대충 하다가 이게 떨어뜨린다고. 만약에 이게 고충이면 문제가 많은 거예요.
예, 예.
맞다.
그게,
몰라. 도배인가 본데. 예.
그래?
이거를 반복을 최하 로프 탈라고 들면 100번은 해야 되는 거예요. 100번.
이게 이렇게, 이런 상태로 됐잖아. 그럼 이거를 어떻게, 어?
코를 안 걸었잖아요, 지금.
코.
코를 안 걸었지.
두 번 돌려야지. 예.
아, 이거를,
예.
이거는 어떻게 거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봐, 이렇게.
이렇게?
오늘 여기 계단 페인트 작업 하세요?
예. 아니, 괜찮아요. 올라오면.
올라다니는데 괜찮죠?
예.
오늘 끝나죠?
예, 여기는 오늘 끝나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건단 말이야?
예. 그리고 밖으로 내려놓으면 되지.
내리는데 이게, 여기에, 이게 일로 안 내려가잖아. 예.
그걸 만들어야죠. 내려가게끔.
이거,
그걸 밀어내야지.
어떻게 이거를,
그래서 엄지손가락으로 띠 밀어가지고.
어구, 안 되는데.
그러니까 이게 아까 그 샤클 거는 거, 그걸 자꾸 반복을 해야 돼요.
응,
예, 몇 번.
응. 이 정도면 되는 거예요?
자유롭게 막.
예. 그럼 지금은 딱 되는데 그렇게 오래, 오래 하면은 헷갈린다고. 그러니까 자꾸 반복을 해가지고 몸에 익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그냥 잡으면 저절로 손이 돌아가게.
그렇지. 다시 한 번만 더 해볼게.
그냥 걸어놔요. 끝. 어? 또 한 번 더 해봐요?
한 번만. 응.
그럼 풀어봐요. 아니, 로프부터 풀어야죠. 그리고 이런 거 안정되게 놔야 된다고, 이거를.
예.
이게 여기 땅바닥이니까,
예. 여기 얕으니까
그럼요. 뭐 20층 이런 데서 이러면은 떨어뜨리면 난리 나는 거예요.
큰일 나죠. 큰일 나죠.
그렇죠.
그래서,
아니, 거기 잡으면 안 되지. 그건 못 잡아요.
아니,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예. 이 줄은 한 100m 쳐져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응, 응, 응.
이거 손으로 못 들어요.
그렇지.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해갖고, 응, 이렇게, 응, 이렇게 반드시 하고,
무거워서. 이 정도가 아니고, 아까 내가 한 대로 그대로. 그 샤크를 빼봐요. 놔봐요, 줄. 팽팽하게.
응,
왼손으로, 오른손으로 잡지 말고 왼손으로, 그렇죠. 꼭 줘요.
응.
거기다 엄지손가락 앞에다, 아니, 속에다 넣는 게 아니고 엄지손가락 끝에다 대야지.
여기, 응.
그렇죠. 바짝 당겨서 웅크리고. 아니, 아니, 반대로 돌아야지.
이제, 이래놓고,
그렇지.
예. 그리고 꼭 잡고 세우고,
이게, 우리가, 이게,
그래서, 다시 여기다 걸쳐놓고 있잖아. 아까 여기다가. 이게 탈락 떨어지면 큰일 나니까.
응, 이렇게,
여기다 여기 걸쳐놓고, 예, 이게 안전한 거지.
예.
응.
예, 이거 장갑을.
그럼,
여기 있게.
이게 거무적거리니까.
<laughs> 그거 만만하지 않은 거예요, 처음에 하면은.
답답하지.
이게 처음 로프 배운다고 자꾸 접속을 하는데, 이거를 할 줄 알아요, 로프를 뭐, 하든지.
그렇지, 기초가 돼야지.
어.
이게, 참. 이게 아마, 이렇게 되니까 이게, 이게 안정이 안 되니까 자꾸만 떨어지니까 그게.
이게 안정이 안 돼서 그래, 이게. 예. 예. 구멍을 잘 맞춰놓고.
이게 구멍 맞추는 거. 응.
그러니까 쇠 고리 하나 달아요.
난 더 필요 없어.
예.
난 길이나 있어가지고.
잘 안 들어가면 힘들어.
그리고, 이거를 내려놓고,
그래 놓으면 코를 못 걸어요.
아, 참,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무거워서.
다 풀어버려야 돼.
그 두 번 걸리고.
위에다 딱 걸쳐 놓고 코를 걸어야죠.
응. 걸고,
이게 지금 가벼우니까 그렇지, 100m 쳐주면 손으로 못 들어요.
응, 응. 그렇지.
여기
예.
답답하게.
깨버려.
된 거예요.
이러면 이게.
예. 그럼 된 거예요, 지금.
응.
끝.
어렵다. 어렵다.
연습들 많이 하셔.
근데 이건 잘.